그 무엇보다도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또 하나님께 더 가까이 예배하러 나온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그 자리, 그 곳에서 온 맘 다해 예배 드릴 것을 믿으며 우리 사도신경으로 예배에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조금 전 전도사님께서 이야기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는 그런 시간 되길 원합니다. 마음 담아 함께 찬양하죠. 내 주를 가까이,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이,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한 번 더 내 주를 가까이,
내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주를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우리 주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가. 한 번 더 우리 온 맘 다하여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더욱 가까이, 더욱 가까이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한 번 더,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은, 내 평생 소원이 영원한 주의 나라 안에 사는 것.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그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 우리 목소리 높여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갑니다. 고통 가운데 계신 주님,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변함없는 주님의 사랑,
변함없는 주님의 크신 사랑, 영원히 주님만을 섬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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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코로나 가운데서도 예배로 이끄심에 감사드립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재확산되고 있는 가운데 저희를 지켜주시고 평안을 더하여 주세요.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상황 속에서도 마음 가운데 믿음이 무너지지 않고 견고히 설 수 있게 도와주세요. 진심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죄악된 길로 빠지지 않게 성령님 항상 붙들어 주시옵고 혹시나 죄악의 길로 가고 있다면 저희가 알아차릴 수 있게 해주시고 다시 말씀의 길로 들어설 수 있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실 전도사님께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말씀 듣는 우리가 그 말씀 하나하나 마음판에 새겨서 일주일 동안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 수 있게 해주세요. 다시 모여서 찬양하는 날을 기대하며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요셉피아 중고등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주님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언제나 함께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요셉피아 중고등부 여러분, 한 주간도 잘 보내셨습니까? 주중에 하늘에서 눈이 엄청나게 많이 내렸습니다. 혹시 계신 그곳에서 눈 피해가 없는지 또 감기에 걸리진 않았는지 걱정도 됩니다. 큰 피해가 없고 그래도 따뜻하게 잘 보냈, 보냈기를 어, 기도합니다. 어, 눈 때문에 앞에 길이 얼어 있으면은 우리가 보통 그 길을 어떻게 걸어가죠? 달려가나요? 아니죠. 조심조심 그 빙판길에 혹시나 미끄러질까봐 조심조심 걸어갑니다. 그리고 그 길에 뭐 주변에 잡을 것이 있다면은 잡고 천천히 걸어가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감에 있어서 자꾸만 우리를 미끄러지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뭘까요? 하늘의 공중 권세 잡은 자들, 악한 사단 마귀가 우리를 죄 가운데로 계속해서 유혹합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고 미끄러뜨리려고. 그럴 때 우리가 빙판 그 계단을 잡고 주변에 있는 난간을 잡고 내려가듯이 우리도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잡고 넘어지지 않고 미끄러지지 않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도 이런 내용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예수님을 전하다가 그 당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 대한 그 로마의 핍박 때문에, 박해 때문에 결국에는 로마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 로마 감옥에 갇혔을 때 에베소라는 지역에 있는 교회들의 편지를 하는 내용입니다. 이 에베소 교회가 처음에는 서로 사랑하고 신앙생활을 잘했었어요. 그런데 바울이 떠나자 서로 시기하고 사랑의 마음이 떠나고 연합하는 모습들이 다 사라져버린 겁니다. 서로 싸우고. 그래서 바울이 그 에베소 교회에게 편지하죠. 다시 그 서로 사랑하는 마음을 찾아야 되지 않겠냐고. 교회의 모습은 서로 연합하는 모습이어야 돼. 다시금 그 사랑을 회복해라. 그리스도인다운 그 모습을 다시금 찾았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편지를 보냅니다. 오늘 본문은 이 편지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함께 우리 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십 절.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아멘. 끝으로 딱 한마디만 더 하겠다는 말이에요. 얘들아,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뭐 해줘야 돼? 강건해져야 돼. 너희가 강해질 필요가 있어. 너희가 더욱더 힘이 세질 필요가 있어. 너희가 가지고 있는 그 지식, 힘, 지혜, 그거로는 역부족인데 너희가 강건해져야 할 때 가져야 할 그 힘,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 힘으로 너희가 강해져야 돼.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죠. 왜 강해져야 한다고 할까요? 왜 강건해져야 한다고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말했을까요? 다음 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자, 뭐 하기 위해서 강해져야 한대요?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자, 간계, 간계가 뭔가요? 찾아보니까 간사한 꾀입니다. 바울이 말하죠. 사탄의 이 유혹하는 그 속임수에, 악한 속임수에 너희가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미끄러지지 않기 위하여서 너희가 강건해져야 된다. 너희가 강해져야 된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 힘을 받아서 강해져야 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힘을 얻는 방법, 강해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그죠? 한마디로 뭐 해라는 말입니까? 아이템을 장착하라는 말이에요. 아이템. 여러분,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다 해보셨죠? 해보진 않았더라도 옆에서 하는 거를 다 봤을 겁니다. 어떻게 하는 게임인가요? 맨몸으로 그 맵에 떨어져서 수많은 사람들과 경쟁하여 최후의 일 인이 되어 치킨을 먹는 그런 게임이죠. 처음으로 맨몸 딱 떨어지면 어때요? 약합니다. 공격할 수 있는 무기도 없고 내 몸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보호 장비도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뭐 해요? 부지런히 돌아다니면서 나를 보호해 줄, 또 상대방을 공격할 그런 아이템들을 찾아다닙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하나씩 하나씩 장착해요. 사도 바울이 오늘 딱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가 가지는, 가지고 있는 힘은 아무것도 없다고. 그 힘으로는 역부족이라고. 악한 사단 마귀의 그 속임수에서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는 너희가 가진 힘으로는 역부족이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전신갑주라고 하죠. 전신갑주가 뭔가요? 나의 이 모든 전신을 보호해 줄 수 있는 갑옷.
여러분, 배그에서 이제 아무런 보호 장비 없이 이제 시작하다가 걸어가고 있는데 앞에 뭐가 있어요? 삼뚝. 아, 삼뚝. 그거를 발견하고 써봐요. 얼마나 그 순간부터 든든해집니까? 그죠? 내 힘으로는 안 돼요. 뭐가 필요하다? 템이 필요하다. 템빨이 필요해요. 십이 절 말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죠? 이제 알겠지? 너희가 지금 서로 싸우고 있을 그럴 때가 아니야. 우리가 진짜로 싸워야 하는 대상은 혈과 육, 사람과 사람을 서로 이렇게 싸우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싸워야 할 대상은 눈에 보이지 않는 세상, 악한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 권력자들, 세상 주관자들, 하늘에 속한 악한 사단 마귀와 너희가 싸워야 돼. 사랑하는 우리 요셉피아 중고등부 여러분, 눈에 보이는 적도 우리가 싸우기 쉽지 않잖아요. 근데 심지어 눈에 보이지 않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이 하늘의 영역, 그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과 우리가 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싸울 상대가 적이 이제 힘이 셀수록 강할수록 우리가 필요한 것은 뭐다? 그죠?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템발이 필요해요. 아이템도 어떤 아이템일수록 좋아요? 사기템, 사기에 가까울 만큼 그런 강력한 아이템이 내게 주어진다면 그 적과 싸워 이길 수 있죠. 아이템을 제대로 잘 갖추는 것도 실력입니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에베소서 말씀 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그러니까 얘들아, 아이템을 빨리 챙겨라. 빨리 아이템을 주어라, 이 말입니다. 장비를 잘 갖추면 이 세상 악한 날들 가운데 그 사단의 유혹들을 모두 다 능히 대적하고 이길 수 있다. 그러니까 아이템 빨리 장착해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와 싸우고 있습니까? 친구와 싸우고 있나요? 아니면 뭐 부모님과의 잠깐 다툼이 있습니까? 아니면 자기 자신과 싸우고 있나요? 근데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혈과 육을 가진 사람과 싸우는 그런 수준이 아니다. 우리는 하늘의 영역, 악한 사단 마귀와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도전하길 원합니다. 죄와 싸워서 이기는 한 해가 되기를.
이 말씀 뒤로 이제 사도 바울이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 나왔잖아요. 이 전신갑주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아이템 소개를 합니다. 궁금하면 뒤에 말씀들을 더 읽어보세요. 앞으로 이 아이템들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볼 텐데요. 우리가 내가 어떤 아이템이 부족한지, 어떤 것이 나에게는 필요한지, 보충해야 하는지 나를 돌아보고 점검해 보면서 필요한 부분들을 채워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이템들을 하나씩 하나씩 얻고 취하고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완성되어서 어떻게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요셉피아 중고등부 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 내 안에 어떤 것들이 부족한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내가 지금 싸우고 있는 대상이 어떤 대상인지, 사람과 싸우고 있는지 아니면 죄와 싸우고 있는지, 바라옵기는 죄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이렇게 결단하고 나아가려고 하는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과 귀한 선생님들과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그 아이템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것들을 우리가 잘 사용할 수 있도록, 잘 쓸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들은 말씀 생각하며 결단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약속하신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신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더 성령의 검을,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믿음의 방패와 진리의 띠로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성령의 검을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가지라, 가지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